갈라디아서의 별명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작은 로마서입니다. 그렇다면 갈라디아서를 작은 로마서라고 부르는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리가 갈라디아서를 왜 공부해야 할까요? 또 갈라디아서는 누가 언제 어디서 누구를 위해 기록했을까요? 또한 기록된 목적은 무엇이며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이런 점들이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 이런 궁금한 내용들을 12번의 강의를 통해서 하나하나 해결해 드릴 것입니다. 6장밖에 되지 않은 갈라디아서, 그 안에 많은 보물들이 있습니다. 2022년 3월 6일 주일 오후 3시 그 보물찾기가 시작됩니다.
아직도 못 정하셨어요? 그렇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 안녕하세요. 마가복음 강의를 맡은 박윤희 전도사입니다. 마가복음서는 이 책으로 공부합니다. 이 책의 저자는 류효준 교수님입니다. 류효준 교수님은 백석신학대학원에서 25년간 신학을 가르치신 한국의 대표적 성경학자 중에 한 분이세요. 그러면서도 동시에 한 교회의 담임 목회자로도 20년간 사역하셨는데요. 이렇게 신학자이면서 목회자이셨기 때문에 학문적으로 어렵고 복잡한 내용들을 일반인들도 이해할 수 있게끔 쉽게 풀어주셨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삶, 이 책을 중심으로 10주 동안 마가복음서를 공부하려고 합니다. 먼저는요, 말씀을 바탕으로 예수님이 누구신지, 왜 이 세상에 오셨는지, 그리고 그분의 사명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설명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가복음을 기준으로 마태복음, 누가복음과 본문을 비교하면서요, 그 공통점과 차이점을 볼 수 있는 눈을 키우고요. 그것을 바탕으로 공관복음 전체를 통전적으로 보고 이해하게 되실 겁니다. 마가복음 수업은요, 저에게는 첫 강의입니다. 그래서 저에게는 더 특별한데요. 저의 첫 수업에 함께 해주실 특별한 성도님들 기대하며 기다리겠습니다. 마가복음 지금 신청하세요.
할렐루야! 궐동성전의 김민수 목사입니다. 상반기 새삶성경대학 히브리서 가운데 함께 하실 성도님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먼저 히브리서가 어떤 과목인지 궁금하실 텐데요. 히브리서는 총 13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기록 당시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기 이전의 삶으로 돌아가려 하는 것을 막고 그들에게 믿음과 확신, 소망을 안겨주기 위해 기록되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는 오늘을 사는 우리들에게도 큰 도움이 되는 과목입니다.
또 어떻게 공부하게 되는지 궁금해 하실 텐데요. 먼저 짠! 성경을 통해 성경의 본문을 이해하며 공부하게 됩니다. 그리고 짠! IVP 말씀과 삶 성경 공부 교재에 준비된 질문들을 통해서 공부하며 우리의 믿음을 더욱 견고하게 만들어갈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어떤 기대를 가지고 함께 공부하면 좋을까요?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순간 믿음을 포기하고 싶다거나 믿음이 무슨 소용이 있어? 라고 묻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 순간 우리의 믿음을 지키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의 탁월성을 상기해야만 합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 히브리서를 통해 우리의 믿음의 경주를 계속하게 할 것을 기대하시면서 함께 동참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히브리서 성경 공부를 통해 우리 믿음의 경주를 더욱 힘있게 할 수 있는 원동력이 충만하게 될 것을 믿습니다. 이 은혜 충만한 시간에 성도님들을 초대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김성현 목사입니다. 이번 새삶성경대학 1학기를 맞이하여 성도님들과 함께 소선지서를 나누고자 합니다. 김에스더 목사님의 저서인 이야기로 푸는 소선지서를 참고하여 함께 소선지서의 내용을 쉽고 재미있게 배우고자 합니다. 자, 소선지서는 몇 권으로 이루어진지 아시나요? 총 12권으로 이루어졌습니다. 호세아, 아모스, 요나, 나훔, 오바냐, 미가, 하박국, 요엘, 스바냐, 학개, 스가랴, 말라기 등 총 12명의 선지자들이 기록한 책입니다. 따라서 총 12주의 강의로 매주 한 권씩 우리가 나누고자 하는데요. 비록 시간적 배경도 조금씩 다르고 하나님의 모습도 다양하게 나오지만 모든 책에선 우리가 다 하나님의 길을 온전히 가기를 원하십니다. 진정한 행복과 평안을 누리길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철학자이자 수학자인 파스칼은 이렇게 말합니다. 인간에게는 오직 하나님만이 채울 수 있는 하나님이 만드신 공간이 있다. 이와 같이 12주간의 소선지서를 배움을 통해서 참으로 어려운 시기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길 안에서 누리는 참된 평안과 쉼과 행복을 만드는 그런 공간이 우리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강의 시간은 매주 목요일 오전 11시입니다. 그럼 많은 기대와 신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혹자는 말합니다. 레위기를 모르면 내 신앙에 위기가 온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과 이 레위기를 함께 공부하고 싶은 마음에 레위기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특별히 레위기에 대한 두 가지 오해가 크게 있는데 이 오해를 좀 살펴보면서 이 레위기의 과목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레위기에 대한 오해가 있다고 하는데요. 레위기는 어려운 책이다? 어렵지 않습니다. 유대인들의 자녀들이 5살이 되면 반드시 암송하는 책이 레위기고요. 그만큼 레위기는 아이들에게 쉽게 다가갈 수 있는, 그리고 유대인들에게 중요하고 삶의 근간이 되는 책입니다. 자, 그 다음 또 다른 오해가 있는데요. 레위기는 레위인이나 제사장에게 필요한 책이다? 그렇지 않습니다. 레위기의 책 제목으로 오해가 많이 생기는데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야 할 중요한 지침이 되는 그 부르심이 담겨있는 책이 바로 레위기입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공부하냐고요? 엑스포지먼터리 성경 공부 교재를 사용할 건데요. 각 과를 미리 예습하시고 교재 제일 뒤에 레위기 말씀 공부를 통한 변화일지를 작성하시면 됩니다. 레위기의 기록 목적답게 삶과 예배, 예배와 삶의 일치 가운데 믿음이 성장하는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부교재인 드라마 레위기, 또 오늘을 위한 레위기로 더욱 충실한 내용으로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같이 갈 때 힘든 산도 먼 길도 가장 빨리 갈 수 있다고 합니다. 큰 산과 같은 이 레위기 저와 함께 정복하며 하나님이 찾으시는 거룩한 예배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꼭 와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래, 민구야. 다녀왔어, 아빠. TV 좀 그만 보고 공부 좀 해, 이제.
아, 싫어요.
아빠 왔어요?
아빠 왔어요. 아이고, 힘들다. 말씀을 봐야지.
아빠, 아빠! TV 봐요, TV!
응?
어?
민구가 형이랑 게임 하자.
안 돼, 나 이거 해야 돼.
어? 그럼 나 뭐하지? 어? 아빠도 공부하고 있네?
공부하는데.
확실한 자녀들의 신앙교육은 부모가 말씀을 공부하는 것입니다. 이번 새삶성경대학에 우리 오산침례교회 모든 성도님들을 초대합니다. 특별히 사무엘서는 ESV 성경 공부 시리즈를 가지고 총 12주간 공부하게 될 텐데요. 사무엘과 사울 그리고 다윗까지 이어지는 그 리더십의 변천 과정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그 리더들을 통해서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섭리하시고 역사하셨는지를 함께 공부하게 될 것입니다. 3월 10일부터 매주 목요일 밤 8시, 목요일 밤 8시, 목요일 밤 8시에 만나요.
이름으로 경주하고 있네. 주가 모든 것 새롭게 해. 나의 모든 미래도 주께.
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모두 평안하시죠? 2022년 전반기 새삶성경대학에서 고린도전서를 함께 공부할 이광호 목사입니다. 먼저 질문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고린도전서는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보낸 첫 번째 서신이다. 맞을까요? 틀릴까요? 아닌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은데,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아닙니다. 고린도전서 5장 9절의 말씀을 보시면 사도 바울은 자신이 고린도전서를 쓰기 전에 썼던 편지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신학자들은 이 편지를 일반적으로 이전 편지라고 부릅니다. 이 서신은 분실이 되어서 지금은 우리가 볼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고린도전서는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보낸 두 번째 편지입니다. 재미와 교훈과 또 은혜를 경험하고 싶으신 분들은 고린도전서를 지금 신청해 주세요. 고린도전서는 매주 토요일 오후 4시에 줌으로 함께합니다. 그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난 믿네. 신실하신 주님 나 받았네.